대통령이 이제 계엄에 실패하고 탄핵이 됐다고.
네.
그 뒤에 최상목 체제에서 경찰 인사, 경호처 인사가 이상한 일들이 우리가 많이 일어나는데 다 내란 세력들이 요직을 꿰찬 겁니다.
친윤 인사들이 쫙 올라갔지. 네.
그러면서 다시 plan A로 되돌아간 것이요.
네.
그 시나리오가 다시 만들어지는데 이건 어떻게 되느냐. 용산이나 국민의힘은 윤석열 탄핵 기각을 철석같이 믿고 있습니다.
지금 그러고 있죠.
예. 그러면은 헌재에서 선고가 있고 나면 저기 탄핵 그 응원봉 시위하던 사람들이 대규모 시위를 할 거 아니냐.
그렇지.
광화문으로 몰려올 거 아니냐.
그렇지.
그럼 어떻게 해야 돼? 그 사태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이제 저 치안 사태가 발생이 되고 그러면서 이 치안 사태만으로는 부족해서 군의 지원을 받는 경비계엄을 선포해야 될지 모른다.
경찰.
이거를 지금 정부 안에 한 일파가 검토를 하고 있다는 거고 연습까지 했다는 거예요.
연습까지?
연습까지.
언제?